네, 이번에 함께 풀어볼 문제는요. 우리 2008년 3월 학평 가형 18번 문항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방정식의 해를 구하자라는 문제인데요. 지금 방정식을 보니까 우리가 구하려는 x값이 어디 있어요? 로그의 지금 진수에 위치하고 있어요. 로그 방정식을 푸는 문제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로그 방정식을 풀 때는 우리가 이제 밑을 2로 통일시킬 수 있으면은 밑을 다 이제 만들 수가 있으면 좋겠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전체 제곱식이기 때문에 쉽지가 않아요. 그쵸? 그럼 이럴 때는요, 뭔가 반복되는 지금 부분이 없을까, 공통인 부분이 없을까를 생각해 볼 수가 있을 건데, 로그 2의 x 얘가 지금 보이죠? 그쵸? 왜? 우리 지금 요거 로그 조건, 로그 법칙 이용해주면요, 이 앞으로 떨어지잖아요. 그쵸? 그럼 요 식은 실제로 어떻게 되냐면 2 로그 2의 x 이렇게 만들어져요. 오, 그러면 지금 로그 2의 x가 계속 계속 지금 공통인 부분이 지금 나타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공통인 부분 요 로그 2의 x를 우리가 뭐라고 두자? 우리 문자 하나로 치환을 시켜버립시다. t라고요. 그러면 항상 치환을 할 때는 그 치환한 값의 범위를 항상 생각할 수 있어야 되는데요. 로그 2의 x라는 것은 계속 계속 증가하는 함수죠. 그쵸? 그러니까 이 로그 2의 x 치역이 뭐가 돼? 얘는 실수 전체가 돼요. 그래서 딱히 지금 x에 대한 제한된 범위, 뭐 x는 지금 당연히 양수가 돼야 돼요. 왜냐면 진수기 때문에. 그쵸? 그래서 딱히 그런 조건이 없기 때문에 x가 양수였었을 때는요, 로그 2의 x가 항상 지금 실수 전체를 가질 수가 있겠구나 라는 것도 체크해 주시기 바랄게요. 네, 그리고 나서 식을 한번 정리를 해보면 얘는 t 마이너스 6의 제곱 플러스 2t가 되겠죠. 마이너스 11은 0 이렇게 만들어질 거고요. 2차 방정식을 푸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t제곱에 마이너스 12t에서 플러스 2t 해주면 마이너스 10t 이렇게 만들어질 거고요. 그 다음에 36에서 11 빼주면 얼마예요? 36에서 11 빼주면은 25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그래서 요 값이 0이야. 그러면 인수분해해주면 t 마이너스 5의 전체 제곱이 0이 돼야 되는 거니까요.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t값은 5가 되겠구나. 하지만 실제로 우리가 구하려는 건 t값이 아니라 x죠. 그쵸? 그래서 요 t가 뭐였었어요? 얘가 로그 2의 x였었습니다. 네, 따라서 최종적인 우리가 구하려는 x값은 얼마가 되겠구나? 2의 5제곱인 32가 되겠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